은여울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책 80, 81쪽 준비하세요. 4단원 곱셈 학습 주제는 생각수학 몇 포기인지 알아볼까요입니다. 즐겁게 공부해보아요. 잠깐, 오늘은 동영상을 여기에서 멈추고 여러분이 먼저 80, 81쪽을 풀고 함께 확인해 볼 거예요. 그럼 다 했으리라 믿고 시작해 볼게요. 80쪽 1번 지혜네 가족의 대화를 읽고 지혜가 궁금해하는 것을 해결해 봅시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고추 모종이란다.
우와, 정말 많아요. 모두 몇 포기죠? 하나, 둘, 셋.
고추 모종수를 세고 있니?
아, 어디까지 세었는지 잊어버렸어.
지혜네 가족은 고추 모종이 모두 몇 포기인지 세고 있어요. 지혜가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고추 모종의 수입니다.
그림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고추 모종이 24포기씩 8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고추 모종 24포기씩 8판을 구해볼게요. 세 가지 방법으로 해결해 볼 거예요.
첫 번째, 24를 8번 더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24 곱하기 8을 자릿수별로 곱해서 더하는 방법입니다. 1의 자리 4 곱하기 8은 32, 12자리 20 곱하기 8은 160입니다. 두 값을 더하면 계산 결과 192입니다. 세 번째, 24 곱하기 8을 올림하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4 곱하기 8은 32인데요. 12자리인 3은 12자리로 올리고 1의 자리에는 2만 써요. 20 곱하기 8은 160이지만 올림한 30을 더해 190을 써요. 계산 결과 190이에요. 지혜가 궁금해한 고추 모종의 수는 192포기예요.
2번. 달걀이 15개씩 9판 있습니다. 달걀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 봅시다. 달걀 15개씩 9판이 몇 개인지 구하기 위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 볼게요.
첫 번째, 15를 9번 더하는 방법.
두 번째, 15 곱하기 9를 자리수별로 곱해서 더하는 방법입니다. 1의 자리 5 곱하기 9는 45, 12자리 10 곱하기 9는 90이고 두 값을 더하면 계산 결과 135입니다.
세 번째, 15 곱하기 9를 올림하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5 곱하기 9는 45인데요. 12자리 4를 올림하고 1의 자리에는 5만 써요. 10 곱하기 9는 90이지만 올림한 40과 더해 135 써요. 계산 결과 135입니다.
달걀 15개씩 9판이면 135개예요.
수학 익힘 56쪽을 풀고 확인해 보세요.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